양모 이불 같은 경우에는 가죽은 없고 양털만 추출해 가지고 솜처럼 이불을 만들어 놓은 거잖아요. 물 세탁을 하게 되면은 수축을 해가지고 땅땅하게 굳습니다. 그래서 물 세탁을 못하는 게 너무 많이 있어요. 그래서 드라이클리닝을 해야 되는데, 특히 이불 같은 경우에는 사람 몸에서 나온 체취라든지 모든 지방이라든지 땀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다 흡수하다 보니까 드라이클리닝에서는 빠지지 않습니다. 특히 지금 올라와 있는 침대용 양을 대여섯 마리를 묶어서 그 침대 카바처럼 만들어 놓은 거죠. 그거는 또 양모 이불하고는 다릅니다. 물 세탁 가능합니다. 근데 물 세탁을 하는데 방법이 있습니다. 일반 의류하고도 달리 양가죽에 양털이 붙어있는 그 쉽게 말하면 무스탕이나 마찬가지입니다. 그런 것들을 세탁하실 때는 일단은 찬물입니다. 찬물이고, 그런데 중요한 거는 양털로 된 침대 카바 같은 경우에는 그 물을 먹으면 상당히 무겁습니다. 양가죽 잠바 하나를 빨아도 물 먹으면 무거운데 침대 카바 같으면 얼마나 큽니까? 그 큰 게 물을 먹으면 상당히 무거워요. 그러면 물 세탁기를 여러분들 쓰고 있는 산업용 기계, 그거를 꼭 이용하시기 바랍니다. 물은 꼭 찬물로, 그리고 물의 양 중수위 이상입니다. 중수위. 또 하나, 세제도 중요하지만은 양모를 이렇게 빨 때는 수축하지 않게 그 양털이 보면은 꼬불꼬불하지 않고 약간 직모성을 띠고 있어요. 근데 이게 물에 들어가면은 세제에 의해 가지고 약간 꼬불꼬불하게 그 파마머리 한 것처럼 그렇게 돌아올 수 있어요. 그런 걸 미연에 방지하기 위해서는 세제와 가지제를 동시에 넣어야 됩니다. 세제는 여러분들 쓰고 있는 눈꽃 화이트, 그리고 가지제는 많이 넣어야 됩니다. 제가 입고 있는 이런 울 100% 정장 상의를 하나 빠는데도 가지제가 보통 종이컵으로 2컵 정도 들어갑니다. 그런데 이거는 이불이잖아요. 세탁을 하면은 세제 속에 들어있는 계면활성제에 의해 가지고 지방 성분이 빠집니다. 그럼 빠져나온 지방 성분을 보충을 해줘야 돼요. 근데 우리가 보통 원단으로 된 것들을 세탁할 때는 세제를 넣고 빨고 후가공은 뒤에 하죠. 근데 이 양모로 된 이불 세탁하실 경우에는 다릅니다. 세제와 가지제를 동시에 넣어주세요. 이게 키포인트입니다. 세제 같은 경우에는 종이컵으로 한 2컵, 한 400 정도만 나오면 됩니다. 가지제 같은 경우에는 한 1리터 정도를 넣어야 됩니다. 1리터를 넣고 같이 세탁을 해주세요. 세탁 시간은 한 15분 정도 하면 됩니다. 그리고 돌리는 거는 그냥 돌리세요. 그리고 나서 중간 탈수를 한번 하시고 헹굼을 한번 하세요. 헹굼을 하시고 또 한 번 더 마지막에 가지제를 또 넣어줘야 됩니다. 후가공은 또 다르죠. 이불 양모 이불 같은 경우에는 털 자체가 매끄러워야 되니까 광실리콘을 종이컵으로 한 컵을 넣어주세요. 그러면 털 전체가 아주 부드럽습니다. 부드럽고 윤기가 납니다. 그렇게 해서 탈수를 해서 일반 브라시 있죠. 브라시로 싹싹 쓸어가지고 한쪽 결을 한쪽으로 해가지고 자연건조를 하는데 그 가죽이 두꺼우니까 한 4일에서 5일 정도 자연건조하고 난 다음에 그러면 가죽이 약간 경화가 약간 와요. 뻣뻣합니다. 어렵지 않습니다. 그러면 건조기 넣어가지고 온도 올려가지고 5분에서 10분 정도 돌리면 아주 부드럽게 됩니다. 그리고 물이 젖은 상태에서는 좀 축축 처져서 늘어지는 것 같은데 물이 없어지면서 마르면서 약간 수축 현상이 있습니다. 이때는 건조기 넣기 전에 손으로 한번 당기세요. 쫙쫙 전체를 당기고 난 다음에 넣어가지고 돌려주면 됩니다.